열심히 샀거든?
많아요.
자, 젓가락이 좋니?
저, 저 혼자 골라요?
네가 할 수 있으면. 이것도 넣어야 되잖아. 일로 와. 무, 아보카도, 당근.
이게 사라다 우동이래.
야채가 들어가서 그런 거야.
살아있다 우동. 하나만.
뭐 저거. 응, 일로 와.
No, no. 새우는 다 먹.
볶음면, 소세지.
볶음면, 소세지 둘 다.
이거. 낫또.
엄마 여기 있다. 숟가락은 왜 안 주시냐고요?
이거 엄마 아빠 거야.
음,
가져가. 이건 내 거야. 가져가지 마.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정확히 얼만데?
만 육십육 백 원.
삼만 원 돈?
삼천오백 엔이니까. 근데 절반 할인된 거니까 삼만 원 돈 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만 오천 원 할인했다 그랬어.
와. 이거 크림소다 초코볼은 좀 궁금하다.
그쵸?
음. 얘는 무슨 맛이지? 이건 뭐지?
나도 잘 몰라. 봐야 돼. 그냥 캐러멜.
캐러멜, 초코,
아니야, 이건 땅콩이야.
땅콩,
이건 이 믹스.
믹스.
のごじゅう代男性に怪我をさせたとして逮捕された京都市の会社員、直江和樹容疑者と上島陽介容疑者。業務用のクリーニング店で働いているというふたりは今年さんがつ、知的障害のある同僚の男性に対し、男性が診察。
아, 으. 이거는 이거 뭐야? 아, 여기가 연결돼 있는 거야. 이 정도는 안 좋아하니?
응.
나 꽃게 구경. 위에서 이거
아,
우리가 어제 했던 거.
엄마 어렸을 때 만화 봤던 거니까?
땅땅 두 개 하면 안 되나?
두 개?
이거하고 저거?
아, 얘네들이다. 이거.
이게 누구야?
알지? 개구장이 야옹이.
아, 아, 아!
아, 우리, 우리 책.
어딨어? 여러 개 다.
뭔데? 레미.
맞아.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어? 다섯 개다야.
알고 있어요.
둘, 돌려, 안,
반대.
돌려.
오!
나 지금 몇 개 넣었어, 엄마? 아, 세 개 다 한 거야. 근데 이거 뭐야? 이게 남았어.
어! 끝났다, 이제. 솔드 아웃 됐네.
어, 아빠! 아빠, 이거 하나 남았었어.
아, 조용히.
아니야, 뽑았었는데?
Sold out. Sold out이
이거 하나 남았었어.
아,
내려왔어, 이렇게.
어, 메로소다다.
했네.
근데 얘만 안 나온다면
최애아이랑 산리오랑 콜라보네.
어.
이거 한번 해볼래요.
うん、睡眠大事ってことをね、あの、起きてても寝言言っちゃいますよっていうね。それでは大森さん、なん、なんていう寝言。
어, 나 헬로키티다.
いや、もう何喋ってるかも分かんないけど、え、何言ってんのっていう話。
헬로키티 두 개 나왔어요.
아.
딸기.
케이스부터 예쁘다, 얘는.
그쵸, 얘는 딸기 꼭지 이렇게 뗄 수도 있어.
음, 봐봐, 한번.
딸기 꼭지 아빠 이거 귀엽죠?
음.
이거는 과연
별로야? 아, 원한 게 아니었어?
괴롭히.
아, 그거 없었어?
없더라.
히로키만 있는 건 없어?
근데 아윤이 얘도 좋아하지 않아?
잠깐만 줘봐, 이게.
제발 내 운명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대박!
<gasps> 우와, 대박. 우와, 딱 나왔어.
야, 대단하다. 운이 좋다, 진짜.
와.
매번
괴롭혀야 돼.
<laughs> 신기하다.
괴롭혀야 돼.
어떻게 아윤아 또 나오냐, 이게.
힘이 없다. 그냥 안 되겠다.
<laughs>
끝! 저 뒤에 넣는 거였구나. 어, 벌써 내려왔어. 내가 갖는 건가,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끝난 거야?
근데 내려, 이게, 이게 뭐야? 엄청 많이 내려왔는데?
이 중에 꽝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 않을까? 종이는 많은데. 아하. 다.
음. 여기서 삼십칠 쓸 수 있나?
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laughs> 아.
그냥 일로 와봐. 뭔가 보고 또 느낌 오는 거 한번 있나 볼까?
귀엽다. 어, 나 이거 알아요. 저 이거 알아요.
마시멜로래 이거는. 줘 아빠 그러면.
그리고 이거는요?
콜라.
몸에 안 좋은 건데 막 먹여.
뭐.
몸에 안 좋은 거니까 꼼꼼이에요.
옛날에 문방구 가면 이런 거 진짜 많았는데 캐릭터 그려서 조그맣게
이거 할 거야 근데 아니니?
네.
오십 원짜리.
이거 할 거야?
안녕. 안녕.
어디 가도 공소리가 다 있네. 공소리 이거 귀엽다.
응, 교토고.
교, 아까 오사카는
어, 이것도 있다.
여기는 다 재팬이고.
음, 한 거밖에 없네 이렇게.
진짜? 아까 요쪽
음, 너무 크지 않아? 이런 것도 있다. 이런 것도 있고.
음, 음, 가격은 다 비슷하지 않을까?
그치 뭐.
이게 낫지 않아? 이거, 이거보다는?
어, 그래. 이거 할게. 저거 무섭다야. 맞다야. 아니, 안 찍고 싶은데 안 짜고 골라봐.
こちらのティーになるんですけど。
オリジナルですか？ 아, 이게, 이게 따뜻해짐 이거래. 이거 먹을래?
아.
あの、オリジナルティーホットのショットで、はい。
ショートサイズ。以上でよろしい。
これ、はい、これ使います。
진짜 말하는 게 아니다. 나도 해볼게, 친구야.
이렇게 키즈 메뉴 있는 거 너무 좋다. 애들은 애매한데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좋잖아.
조금 많네.
양도 적고.
아, 좀 더 잤어야 나. 시럽 맞지? 아이스는 시럽이지.
아니, 여기 진짜로 하와이나 괌 같아.
그러게. 밤보다도 하와이 같다.
어, 하와이 같아.
아, 되게 맛있다. 레고 구경하러 갈래? 그냥 레고 에어컨 위에 있나?
제한이 없는 게 뭐야?
금액 제한이 없다. 그냥
먹고 있어. 엄마 아빠도 시켜서 올게.
아니,
화장실. 아, 뭐예요?
라무네가 약간 일본에서 많이 먹는 건데 약간 소다 맛이.
아, 이거 라무네 맛.
음.
초코맛도 엄청.
아윤이 점도 닦아야 돼. 얼굴에 점들.
음.
입 주변.
이거는 뭐냐? 이것만 한 번만.
코에도 점 생기고.
이거는 점이야 진짜.
아, 진짜? 너 점 생겼어? 점 있어? 어? 지워준 거 아니야?
아, 지워져.
왜?
<laughs> 아니, 없던 점이 갑자기 생겼을 리가 없잖아.
갑자기 생, 아, 아, 루, 루망, 루만도.
그,
근데 바나나 주스 같은 거, 우유 같은 거 이거는 그냥 요구르트고.
나 요구르트 먹을래. 이게 다 레고야. 아윤아, 이거 다 레고다?
당연하죠.
어.
공주.
그치? 이거 다 모여 있는 거잖아. 얘. 신발도 있어.
여기 봐봐. 응. 이렇게. 밑 됐어. これでこれ。
はい、みっつずつで、こういうお人形を作って購入ができます。
ああ、ああ、これがこの金額。
약간, 근데 이렇게 얼굴 조금 많은 거 되게 징그럽다? 여기 <laughs> 사이 얼굴.
잘 봐봐. 원하는 얼굴이 있는지.
무서워요, 머리.
헐크 아닌데?
어, 뭐야. 진, 불독?
모르겠어.
비니 쓴 것도 있어. 비니 쓴 노란 머리.
아, 노란 머리인데.
아, 비니 쓴 것들. 가지인가? 가지 머리도 있어. 가지 모자.
음,
봐봐.
여기.
좀 찾아볼게.
소품 여기.
찾아주시면.
얘도 여자야, 얘나?
아, 봐봐. 어, 나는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응. 슈렉 공주네?
해적공주. 이상하지?
어, 사실 본인의 마음이지만.
띠랑.
어, 얘도 난 예쁜데? 난 이것도 마음에 들어.
엄마 뒤에 약간 풍성하게 이렇게 돼요.
나
어, 근데 얘도 잘 어울린다. 이 머리 스타일도.
음.
이거는 여, 약간 여배우 같아.
여배우.
응, 여배우 같아.
그럼 어때요?
봐봐. 어, 얘도 좋은데? 바이올린.
바이올린? 에그도 한번 해봐요.
응.
가위도 있어.
응.
그러니까 안 돼요?
사서? 아니, 아, 사서 가져가야지.
예.
산다며?
응.
아니, 기침 좀 가리면서.
아, 산다면 누구 사고 싶어? 얘 사고 싶어?
나는 여기서는 헤르미온네?
뭐라고요?
헤르미온네.
헤르미온느가 어딨어요?
얘가 헤르미온네야. 마법사 그 해리포터. 어, 소니도 있다.
진짜 소닉도 있네.
음. 요다 너무 귀엽다.
우주다, 우주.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나마에, 아이, 아인 여기다 이름. 아인 찍어봐, 아인이.
와.
오. 하나 더.
음.
됐다. 오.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나다.
우리 또 다른 나라 가서 오면은 찍어보자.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막 우리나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이제 나라별로 특색 있게 찍히는 거잖아.
나 화장했던데 여기.
우유랑 딸기잼을?
응, 저거 저거.
개소금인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자, new flavor 자체가 딸기랑 케이크 이런 거네.
<laughs> 예쁜데 왜? 예쁜데? 이거네.
이거랑 우유랑 반반.
어, 딸기 우유의 베이스를 파시는 거네.
음. 봉지에 이렇게 젤리가 돼 있으면 어떻게 쏟아서 먹어야 되는 건가?
어, 그런 거지. 그릇에다가 쏟아서.
무슨 음료수 커피 팔듯이 파는구나.
그러니까
그냥 한 잔 이렇게 마실 수 있겠다.
어디 여행 가거나.
음. 하도 캠핑이나 이런 데 많이 가니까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밤콩에 위에다 이렇게 올려 먹어도 맛있어. 고구마.
고구마 잼?
고구마.
어, 패키징이 너무 귀엽다.
피넛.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도토리.
도토리 잼?
어.
진짜?
도토리.
무슨 맛일까, 이거는? 도토리 잼은 대체 무슨 맛일까?
피넛. 도토리묵 같은 맛이겠죠.
아몬드.
왔니야? 이거 완두.
키나, 이거 키나코는 그거 우리 콩콩, 콩고물.
음,
팥이랑 같이 돼 있는 거야.
딸기랑 팥이랑, 오, 약간 팥이 같이 섞여 있네.
팥이랑 버터. 응, 이건 앙버터.
어, 그냥 발라 먹으면 앙버터 맛이 나는 거네.
그치, 어. 못 찍어봐. 잠깐만, 아니, 금방. 그, 그, 사과 버터.
저 이거 한 번만 찍어 먹어봐도 돼요?
음, 네.
그냥 먹어, 그냥. 너 이거 들려오지, 그냥.
이거 너무 좋다. 또, 어, 맛이 또 다를 것 같아.
특이하다, 그치?
소바 파스타면.
응.
밀가루 같은 게 돼 있어.
이거는 금방 먹을 거야.
응, 그치.
유통기한. 가위바위보, 뽀, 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
어! 이거예요. 이게 푸딩이야. 맞아.
그리고 여기에 푸딩.
맞아.
응,
밤코엔이 어떤 맛이냐 먹어볼래?
밤푸엔이 뭐예요?
빵 종류야.
밤푸엔이요?
아니, 그거 보다 친한 남매? 어,
오랜만이다. 오히려 못 봤던 것 같아.
상징처럼.
그러게. 청춘이랑 그거 중에 덜 단 거.
응?
청춘이랑 당신 두 개 마셨던 것 중에 좀 덜 단 걸로.
응. 청춘이 좀 케이커피도 있긴 해도 혹시 하면 레몬도 있네.
음, 이게 뭔데?
칼피스 소다.
아, 음, 얼음 큰 거 좋다.
조금만. 여기도 바움쿠헨 있어. 이게 다니까 벌레가 막. 오, 오, 각도. 오, 또 다른 느낌이네. 아유.
까불이느라.
왜 손
찍어주세요.
어.
왜?
근데도 모르죠?
응. 이거는?
새우가 통통하게 불었어.
하루 마무리하는 시간은 일요일입니다.
아니, 평일의 마지막.